네, 안녕하십니까. 말로 푸는 소소한 일상 말소형입니다. 오늘 정말 특이한 제품이죠. 물통인데 이렇게 움직일 수 있는 요런 물통이에요. 사실 물통을 그냥 갖고 다녀도 되는데 뭐 굳이 이런 것까지 사야 되냐라고 하실 분들이 계신데 뭐 그래도 러닝을 본격적으로 시작했으니까요. 한번 사봤습니다. 원래 이거 알리에서 사면 뭐 진짜 1,000원, 2,000원이면 사는데 조금 그래도 먹는 거잖아요. 먹는 거기 때문에 조금 좋은 걸로 제대로 국내에서 파는 걸로 사봤습니다. 이게 이름이 좀 특이하긴 했어요. 이름이 뭐였더라? 이게 아온지에? 온지에? 아온지에? 뭐 이렇게 돼 있네요. 뭐 아무튼 그렇습니다. 그래서 한번 언박싱 한번 해볼게요. 나름 비쌉니다. 이거 10,000원 넘어요. 10,000원 넘고, 자, 오케이, 이렇게 돼 있고요. 이야, 이렇게 돼 있습니다. 상당히 그냥 실리콘 재질 같은 느낌이고, 뭐 Beyond Imagination. 네, 뭐 그냥, 아, 원산지 중국이네. 아, 결국 중국에서 만든 거네요. 폴리우레탄, PP, PE, 고무재질, 뭐 실리콘까지 다 들어갔다고 하고요. 오션 W20 500mm, 500mm라고 하네요. 자, 한번 언박싱 해보겠습니다. 야, 이렇게 그냥 중국에서 살 거면으면 그냥 할걸. 이렇게 해서 이렇게 뚜껑 이렇게 열고, 뭐야? 아, 뚜껑이 이게, 아, 돌리는 게 아니라 뚜껑은 그냥 여는 건가 봐요. 여기 그거 돼 있네요. 약간 뭐랄까, 이걸 한번 돌려서 열어볼게요. 아, 저렇게 돼 있고, 요걸 이제 이 입이 닿는 부분이니까 이렇게 비닐로 좀 이렇게 잘 돼 있는 것 같아요. 중국에서 만든 품질은 아닌 것 같습니다. 중국에서 만들었으나 퀄리티 체크가 되어 있는 어떤 그런 느낌이에요. 그런 느낌이고, 야, 진짜 요즘에 우리나라에서 모든 용품이 너무 비싸가지고 이게 우리나라 사람들 좀 문제의식 좀 가져야 돼요. 너무 요게 요렇게 눌러서 먹는 어떤 그런 느낌이에요. 그러니까 막 꿀꺽꿀꺽 이렇게 먹는 게 아니고, 여기에 이렇게 꽉 차져 있으면 이렇게 해서 여기서 이렇게 누르면서 이렇게 깨물어서 쭉 짜서 먹는 어떤 그런 느낌이네요. 느낌이고, 이 뚜껑 이렇게 닫고 돌리는 거 아니다. 이렇게 닫는다. 좀 씻어줄 때 이런 거 조금 잘 봐야 될 것 같고요. 설명서 한번 봐보면, 뭐야, 설명서가 아니네. 보시죠. 아, 설명서가 아닙니다. 설명서가 아니고 그냥 잘 써라 뭐 이런 느낌이고요. 아무튼 요거 큰맘 먹고 샀습니다. 진짜 좀 제대로 뛰어보고 싶어서 샀고요. 아운제 러닝이라고 써있죠? 오, 이렇게 공기가 있는데도 빵빵합니다. 이 공기를 빼려면 이렇게 있는데, 오, 요런 느낌, 요 느낌이죠, 요 느낌. 아, 좋아요. 아무튼 잘 활용해서 열심히 뛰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